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어, 어느새 음, 벌써 또 저녁 시간, 늦은 시간이 다가왔네요. 천만 뉴스 한번 시작해 볼까요? 어, 천만전자 채널에는 뭐 삼성 관련해 가지고 반도체 이야기들 많이 합니다. 제가 음, 여기 천만 뉴스에는 그냥 그 반도체 이외의 소식들, 어, 우리가 또 알아야 할 이야기들, 뭐 그런 이야기 위주로 합니다. 음, 하여튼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소식도 전달할 필요가 있어서 제가 이야기하는 거니까 그냥 편하게 들어주세요. 요즘 트렌드, 분위기, 현황 이런 것들도 체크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어, 제가 삼성은 좋아하지만 삼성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매수할 필요는 없어요. 이제 시야를 좀 넓히세요. 넓히고 좋아하는 섹터나 종목이 있거나 아니면 기업이 있으면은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고 공부를 해야 돼요. 오랜 시간 이렇게 지켜보고 공부하다 보면은 어, 그 기업도 좀 꿰뚫어보는 능력도 생기겠죠. 안목도 생기고 주가 흐름도 어느 정도 캐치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야지 자신감도 생기는 거예요. 남의 이야기만 듣고 따라하면은 절대 어, 장투도 못할 뿐더러 음, 자신감도 없어서 투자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이 단기 투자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기업을 잘 알고 단기 투자해야지 이 모르고 하는 분들은 안 됩니다. 저는 한 특 종목이 있으면 그 종목에 대해서 깊게 파고 들어가요. 깊게 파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단타를 치더라도 그 기업을 알기 때문에 제가 뭐 스윙을 하든지 단타를 하든지 하면서 수익을 내는 거지, 음, 그렇지 않으면은 자신감이 없어서 할 수가 없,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결국은 시간과의 싸움이고, 그리고 얼마나 많은 시간과 에너지의 노력을 또 거기다 넣, 넣었냐 안 넣었냐의 차이입니다. 함부로 여러분들 어? 그 투자하거나 뭐 돈 몰빵 때리고 그런 행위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 국내 주식에 투자하는 동학개미들의 수익률이 올해 들어서 미국 주식을 매매하는 어, 서학개미들을 <laughs> 압도하고 있습니다. 압도하고 있는데 약간 작년과는 좀 정반대의 흐름이라고 합니다. 정반대의 흐름을 갖고 있다. 어, 새로운 정부의 증시 부양 기대가 커지는 상황인데 그 지주사랑 방위산업, 원자력 발전 뭐 등등 해서 이 고성장 업종 주식을 집중적으로 사들인 것으로 현재 나타났다는 거죠. 한국경제신문이 보니까 그 엔에이치투자증권하고 뭐 이렇게 협, 뭐냐, 협, 협의를 한 것 같아요. 협의를 하고 조사를 한 것 같습니다. 올해 들어서 이달 십육일까지 투자자 수익률을 분석을 쭉 해보니까 이 한국 증시에 투자하는 이백육십육만 구천사백육십구 명 투자자들 많네요. 어, 일단은 이 투자자들이 음, 그래도 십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대요. 어, 다행스럽네요. 이렇게 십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더라. 야, 다행, 항상 꼬라박고 <laughs> 마이너스였는데, 어, 웬일이야. 수익도 내고. 이 십 퍼센트 수익이 작은 게 아니거든요.
어, 미국의 상호관세 우려가 증시를 짓눌렀던 지난 삼월을 제외하고, 어, 매달 수익을 내는 거죠. 어, 이달 들어서 사 점 일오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 중인 것으로 현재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개인들은, 어, 지주사랑 그 방산, 원전 이런 쪽을 집중적으로 사들인 것 같습니다. 어, 방산, 원전. 제가 항상 늘 얘기 많이 해요. 어, 뭐 이방원, 근데 뭐 이방원도 많이 했나? 하여튼 음, 방산, 원전, 조방원이라고 하죠. 조방원, 조선 방산 원전. 한화그룹 지주사인 그 한화에 투자한 개인 투자자들의 평균 수익률이 올 들어서 지난 십칠 일까지 백오십일 퍼센트네요. 한화 주가는 올해 이백사십칠 퍼센트나 넘게 상-, 상승했다. 야, 진짜 한화, 옛날에 한화 뭐 쳐다보긴 했습니까? 별로 쳐다보지도 않고 관심도 없었는데, 음, 역시 트럼프 이제 들어서고 보니까 한화가 뜨고 있어. 한화가. 응? 한화. 잘 나가잖아요, 요즘. 어, 주주환원 정책 강화 기대를 모으고 있는 에스케이주, 여기에서는 같은 기간 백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고, 에스케이 같은 지주사는 대표적인 저 피비알 종목이죠. 증권가는, 어, 지주사와 같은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이 낮은 종목을 주목해라. 음? 피비알, 피비알이 낮은 종목을 주목해라는 그런 조언을, 어, 쏟아내고 있어요. 어, 새로운 정부의 증시 부양책에 따른 그런 수혜가 예상되는 거죠. 어, 방산 관련주인 현대로템 백오십 퍼센트, 여기 원전 주기를, 주기를 시작하는, 저 제작하는, 어, 두산 에너빌리티 백사십삼 퍼센트잖아요. 여기에서는 높은 수익을 이제 거둔 겁니다. 어, 방산주는 수출 호조로 실적 개선 가능성이 높아요. 원전주는 또 트럼프의 그 원전 산업 활성화 행정명령에 따른 수혜를, 어, 볼 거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어, 이들 종목은 올해 각각 삼백이십육 퍼센트, 이백사십삼 퍼센트 이렇게 넘는 주가 상승률을 이제 기록을 한 거죠. 음, 삼백이십육, 이백사십삼 퍼센트. 어, 코스피 지수가 강한 상승 흐름을 타고 있어서, 음, 하반기로 동학개미 성과는 더 좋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코스피는 새로운 정부의 증시 부양 기대감으로 삼 년 오 개월 만에, 음, 삼천 선을 넘어섰습니다. 어, 이달에만 상승률이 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거죠. 어, 같은 기간 코스닥은 역시 팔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상법 개정안, 자사주 소각 의무화 등 증시 부양 정책을 추진하다 보니까, 어, 주식시장의 투자 심리가, 어, 투자 심리가 이제 개선됐다는 그런 분석이 있다는 거죠. 어, 증권가들도 국내 증시를 낙관하네요. 요즘. 어, 주주환원 강화와 기업 이익의 개선에 따른 자기자본 이익률 알오이 추가 상승을 지수 전망에 이제 반영을 해서 하반기에는 코스피 지수 예상 밴드를 기존 이천사백에서 이천구백에서, 어, 이천육백에서 삼천백오십으로 이제 상향 조정을 한 겁니다.
어, 대신증권은 지난 사월 저점을 통과한 코스피 지수가 하반기에는 추세적인 상승을 이어갈 것이다 해서 삼천백오십을 이제 제시한 거죠. 어, 전문가들은 에이아이를 하반기 주도 업종으로 이제 주목을 하네요. 어, 이재명 정부가 에이아이 삼 대 강국, 삼 대 강국 등 에이아이를 국가의 핵심 아젠다로 설정을 합니다. 어, 백조 원 규모의 민간 투자 프로그램을 조성한다고 공약하면서부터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아이 투자와 관련해서 새 정부의 움직임이 하나씩 시작되고 있다. 시장에서는 관련 수혜주를 선점하기 위해서 분주한 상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서학개미들이 지금 울상이다. 참 한때는 서학개미, 응? 날아다녔는데 옛날에는 국장 탈출이 지능순이었는데 요즘 완전, 어, 국장이 아니라 이제 미국 탈출이에요. 이제 미장 탈출이 이제 지능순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 참 황당하죠. 올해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육십구만 팔천이백구십삼 명의 엔에이치투자증권 이용 투자자들은, 어, 평균 팔 점 오삼 퍼센트의 손실을 봤습니다. 어, 미국 증시 투자 대부분이 일 분기에 본 손실을 회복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고, 올 들어서 이달 십팔 일까지 미국 다우지수가 영 점 팔칠 퍼센트 하락을 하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랑 나스닥 지수는 각각 일 점 육팔, 일 점 사이 퍼센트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어, 트럼프의 상호관세 정책 불확실성이 여전한, 여전하죠. 이스라엘과 이란 간 또 분쟁 영향까지 받고 있어요. 미국 전기차 업체인 테슬라 주가가 올 들어서 이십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음, 서학개미 수익률 악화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거죠. 이 테슬라에 투자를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테슬라는 지난 일 분기 서학개미 쇼핑 목록에서 순매수 일 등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떤 그런 부분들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국장 오를 때, 물 들어올 때 노져야겠죠? 하여튼 여러분 잘 판단하시고, 어, 투자에 항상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 봬요.